11월에 38번 보자. According to 뭐뭐에 따르면 top nutrition experts, 최고 영양 전문가들에 따르면 most nutrients, 대다수의 영양소는 are better absorbed, 더 잘 흡수되어진대. 그리고 더 잘 사용되어진대. By the body, 몸뚱이에 의해서 더 잘 흡수되어지고 더 잘 사용되어진대. 언제 그런데? consumed, 섭취되어질 때. 여기는 they are 생략이지. nutrients are consumed 되어질 때. 그 영양소들이 섭취되어질 때 그러는데 뭐로부터 섭취되어진대? A whole food, 진짜 음식으로부터 섭취되어질 때. 완전 식품이지. 뭐 대신에? 보충제 대신에, 그치? 진짜 음식으로부터 섭취되어질 때 몸뚱이에서 더 잘 흡수되어지고 더 잘 사용되어진다고. 그러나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은 느낍니다. 그 필요성. 뭐 할 필요성이야? to부정사의 형용사적용법이지. 알약을 먹을 섭취할 필요성. 알약과 파우더와 그리고 보충제들을, 그치? 섭취할 필요성인데 뭐에 있어서? In an attempt, 그런 시도에 있어서. 뭐 하려는 시도에? 다시 to부정사의 형용사적용법. 얻으려는 시도, 영양소를. 그리고 채우려는 시도. obtain 동사원형 1번, fill 동사원형 2번, to부정사의 동사원형들. 영양소를 얻고 그리고 the gaps, 그 차이를 메꾸려는 시도지. 채우려는 시도. In their diets, 그들의 식단에서의 그런 gaps, 부족한 부분들이지. 그런 차이들을 좀 채우려는 그리고 영양소를 얻으려는 그런 시도 안에서, 시도에서 보충제나 파우더나 알약을 섭취하려는 필요성을 느낀다. 그죠? 우리가 대부분 영양제를 먹는 이유 중 하나지. We hope these, 우리는 희망합니다. 그치? That 접속사 이하를 희망합니다. 이러한 것들이, 이런 보충제나 알약이나 이런 것들이 will give, 줄 것을 희망한다. 우리에게 더 많은 에너지를. 그리고 또 뭘 희망한대? Give는 동사원형 1번 will 뒤에 prevent 동사원형 2번이지. 막아줄 것을 희망한대. 우리한테서, 그치? 우리가 from 뭐뭐 ing 하는 거. 그래서 prevent 목적어 from 동사원형의 ing 동명사. 그치? 목적어가 뭔가 ing 하는 것을 막다가 돼야지. 그래서 목적어 누구였고? 우리가 감기에 걸리는 것을 막아줄 것을 희망하면서. 언제? 겨울에. 혹은 세 번째 나오지. 동사원형 3번 향상시켜 줄 것을 희망하면서 우리의 피부와 그리고 머리카락을, 모발을 향상시켜 줄 것을 희망합니다. 그러나 in reality 실제로 the large majority of 대다수의, 그치, supplements들은 대다수의 뭐는 그 보충제들은 이거 그냥 뭐로 써도 돼? most of 해도 똑같아. 대다수의 보충제들은 are artificial, 그치, 뭐인 것이다? 아이고, 인공적인 것이래. 그리고 may not even be completely absorbed. 그치? 그리고 뭐하지 않을지도 모른다. 심지어 be absorbed 흡수되어지지, 완전하게 흡수되어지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By your body, 너의 몸뚱이에 의해서 완전히 흡수조차 되지 않는다고. 이건 무슨 말이냐면 완전하게 흡수가 안 된다, 약간만 흡수된다 이게 아니라 완전히 흡수 자체가 아예 안 된다고. 아예 안 됩니다. 안 될지도 모릅니다. 그치? 흡수가 안 되면 그냥 효과가 없다는 거에서 끝나는데 더 나쁘게 심하게는 worse. Some 몇몇 보충제들은 are contaminated 오염되어져 있대. with other substances 다른 물질로 오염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포함합니다. 동사 2번 ingredient 뭐를 어떤 뭐 성분들을 포함한대. not listed 그치? 뭐 실려 있지 않은, 목록화되어 있지 않은, 어디에 라벨에, 그치? 뭐 나열되어 있지 않은 그런 다른 뭐 성분들을 포함합니다. 예를 들어서 a recent investigative report 최근에 조사 보고서가 발견했습니다. Heavy metals를, 그치? 중금속을 in 40% 40% 안에서. 뭐의 40%? 134 brands of protein powder on the market 시장에서 단백질 파우더의 134개 브랜드들 중에 40%가 40% 안에서 중금속을 발견했습니다. 뭐 개판인 거지. With little control and regulation. 그치? With little 했으니까 뭐 거의 없이 통제나 그리고 뭐 regulation 규제 없이 taking supplements 보충제를, 그치, 섭취하는 것은 is 여기는 동명사 주어가 되겠고 단수지, 단수 동사. 이거 속으면 돼. 얘가 주어, 얘가 단수라고. 보충제들을 섭취하는 것은 is a gamble 도박이다. 그리고 종종 costly 대가가 크다. 대가가 costly하다. 대가가 큽니다. 오케이. 그래서 보충제 섭취에 대한 뭐 경고의 그런 문장이 되겠지. 오케이. 39번으로 가보자고.